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세도이데스가 밖에 있을 때는 한쪽에 이렇게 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요. 어, 살짝 제가 데리고 왔을 때보다는 물을 확실히 많이 어, 먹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어, 좀 입장이 조금, 네, 입장과 입장 사이가 조금 길어졌습니다. 어, 그래도 어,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줄기가 목대가 뭐 이렇게 어, 분재처럼 키울 수 있는 아이여서 조금 길어져도 크게 어, 무리는 없는 아이여서 스트레스는 받지 않겠습니다. 어, 다들 이렇게 물 먹고 아주 통통하게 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예, 너무너무 이제 예쁘고 어, 사랑스럽습니다. 어, 실내에 들어와서도 어, 귀엽게 아주 그냥 성장을 또 하는 아이들의 모습 너무 좋아요. 요거 루비틴트 보시면 줄기에 보이세요? 요렇게 자구가 아유 귀여워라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요 아이는 제가 이제 밑으로 자구 수형이 너무 예쁜 아이들 세포트였나? 네, 세포트 제가 합식을 해가지고 요렇게 지금 예, 만들어 준 건데 너무 예쁘죠? 음, 이게 이제 물이 들 때도 너무 예쁘지만, 아, 요거 좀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짧은 쇼츠 영상으로는, 어, 제가 한번 공개를 했던 아이인데, 리틀미시라는 세덤과의 다육이인데요. 너무너무 예쁘죠, 여러분. 아, 사랑스럽죠? 이거는, 어, 그 농장에서도 굉장히 아파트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에게 아주 아주 추천을 해주셨던 품종이에요. 저도 요 아이를 처음 키워보는 건데, 이제 세덤 종류라고 하면, 어, 약간 그 뭐 레드베리나, 아, 또 어떤 아이가 있을까요? 뭐, 어, 세덤 이렇게 조금 조그만하게 생겨가지고 오글오글오글 키울 수 있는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 네, 이제 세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요 아이들은요, 이렇게 늘어지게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어, 혹여라도 베란다 안에서 조금 웃자람이 있다 할지라도 전혀 어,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꽃이 피면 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번식이 아주 잘 돼가지고 요 아이들 그냥, 어, 아마 아직까지는 조금 성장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늘어지면 한번 이렇게 잘라가지고 다시 이렇게, 어, 번식을 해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요렇게 좀 세덤과의 아이들은 한여름에도 사실 물은 챙겨주셔야 됩니다. 어, 이게 이제 환경만 좋다면, 음, 뭐 한 일주일 간격으로 늘 정말 흠뻑 주면서 물을 그렇게 키우면 정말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다육이, 그래도 다육이이기 때문에 물 관리가 좀 필요하기는 한데, 어, 아파트 베란다에서 올 여름에도 요렇게 어, 창문 열어주고 햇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네 한다면 물 좀 주면서 키워도 되는, 그리고 아예 너무 더운 여름과 장마에는 저는 요 아이는 그냥 실내로 데리고 들어가서 오히려 에어컨 바람에서 적당히 물 주면서 키우면 오히려 너무 더운 어, 아파트 베란다보다는 한여름 어, 이제 장마 기간, 어, 뭐 한 이, 삼 주 정도는 충분히 실내에서 어, 키워도, 아, 뭐 너무 무난할 것 같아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물을 좀 챙겨줘야 되는 다육이들은 이런 세덤과 보이시죠, 여러분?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줄기가 굉장히 얇잖아요. 이렇게 작은 아주 여린 줄기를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은 어, 일반적으로 목대가 있는 다육이들 혹은 이렇게 어, 뿌리를 좀, 어, 다, 다각적으로, 예, 뿌리를 좀 이렇게 산반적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뿌리가 굉장히, 예, 넓게 뿌리를 내렸을 거잖아요. 요런 아이들은 물을 한동안 주지 않더라도 충분합니다. 예, 먹여 살릴 수 있는 뭐 줄기나, 어, 뭐 뿌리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요런 아이들은 굉장히 그 줄기가 약하고 가는 만큼 뿌리도 굉장히 가늘어요. 그래서 물이, 어, 너무 많이 오랫동안 부족할 경우에는 뿌리도 고사하죠. 요런 줄기도 고사해버리기 때문에 한번 고사해버린 요런 아이들, 말라버린 아이들은 다시 원상 복귀가 안 돼요. 예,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조그만한 아이들 있잖아요. 이게 제가 최근에 키웠던 설탕공주도 그렇고, 설탕공주도 약간 물, 아, 사실 세덤과가 조금 저는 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저한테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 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키우시는 아이들 중에 이제 뭐 레드베리, 오로라, 뭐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도 웃자람이 조금 걱정될 수는 있겠지만, 어, 요 아라리 아이들이 너무, 어, 마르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물 정말 신경 써서 여름에 주셔야 됩니다. 이게 다른 다육이들 단수한다고 요렇게 수관이 얇은 아이들까지 같이 오랫동안 단수하면 단수가 끝날 때 보면 이 위에 부분은 괜찮은데 보세요. 요 레드베리가 왜 까다롭냐면 위에서 볼 때는 거의 뭐 가을이 될 때까지 땡그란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줄기를 이렇게 제쳐보면 밑에 다 말라 있어요. 완전히 지푸라기처럼. 그런 아이들은 진짜 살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좀 웃자람이 있다 할지라도 이거 사실 늘어져도 괜찮아요. 예. 이제 조금 늘어지면 음, 오히려 죽는 것보다 나으기 때문에 차라리 줄기 길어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너무 콩나물처럼 가늘어지지 않은 이상 늘어지면 잘라서 다시 이렇게 오글오글 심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마르지 않게만 여름에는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음, 물을 오랫동안 주지 않아도 이런 먼노나, 어, 이렇게 목대가 좀 굵은 아이들은 괜찮습니다. 예, 이제 목질화가 잘 된 아이들은 또 괜찮은데 수관이 이렇게 얇거나 가늘거나 음, 요런 아이들, 그, 이런 아이들은 여름에도 이제 어, 실내로 들어와서 다른 다육이들은 거의 다 이제 단수를 해주기 전에 시작을 했지만, 적어도 이제 뭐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는 요런 아이들은 그 숟가락으로 한두 숟가락 정도, 예, 꾸준하게 물 주시면서 관리해 주셔도 아주 무난하게 또 여름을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다육이들 단수할 때 너무 지나치게 함께 단수하면 요렇게 수관 얇은 아이들은 안 됩니다. 노경이나 루비네크리스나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예, 이제 수관이 얇은 아이들, 줄기가 가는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꼭, 어, 물, 물은 어느 정도 음, 마르지 않게는, 줄기가 마르지 않게는 관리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같이 단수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